짜잔! 우리 친구들 이 친구 누군지 알아요? 피노키오 다 알고 있네. 자, 우리 피노키오는 그러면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볼까? 피노키오는 제페트 할아버지가 만든 인형이죠. 나무 인형, 그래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 피노키오는 할아버지가 딱 만들자마자 다리도 움직이고, 전도사님이 다리를 움직이고 이랬네? 다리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그쵸? 그런데 할아버지는 완전한 사람이지만 피노키오는 완전한 사람이에요?
아니요.
그래요. 나무 인형이에요. 그런데 피노키오는 얼마나 약한지, 자, 봐요. 난로가에 가까이 갔더니 나무니까 어떻게 돼, 다리가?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제페트 할아버지가 늘 돌봐줘야 돼요. 피노키오한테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서, 아이고 피노키오야, 장난치지 말고 다른 데 돌아다니지 말고 공부 좀 열심히 하렴. 피노키오는 근데 할아버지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아요. 싫어요, 할아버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요. 어, 맨날 잔소리야. 그러던 어느 날 피노키오는 나쁜 여우들의 꼬임에 넘어가요. 그래서 피노키오는 서커스단에 붙잡혀가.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본인이 원하지도 않는데 서커스단에 단위에 올라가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저렇게 춤도 춰야 되고 너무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그 나쁜 여우 친구들 때문에 나무에도 달리게 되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 피노키오는, 그치, 거짓말하면 어떻게 돼요? 코가 코가 쭉쭉쭉쭉 길어져요. 자, 그렇다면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우리 피노키오가 코가 이렇게 길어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 포함해서 우리는 피노키오처럼 아주 아주 연약한 존재예요. 제페트 할아버지가 피노키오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하시는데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잘 안 들을 때 많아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내 맘대로 할 거예요. 교회 가기 싫어. 왜 자꾸 나한테 잔소리해? 나도 내 맘대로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렇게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멀어졌어요. 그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슬퍼요. 하나님 마음이 슬픈 것뿐만이 아니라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말을 듣지 않아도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지 않았어요. 대신에 벌을 내리시지 않고 우리를 요만큼 사랑하시는 거 아니고 이만큼 사랑하신다는 표현을 우리에게 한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누군지 아는 사람? 우리 믿음이 누굴까? 그래요. 우리 예수님. 짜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높은 왕이 되고자 오신 게 아니에요. 그럼 예수님은 여기에서 엄청 부자가 돼서 편안하게 살고 싶으셨을까요? 그런 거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냐면 바로 우리 <laughs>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많은 사람들을 제자 삼으셔서 그 제자들한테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무슨 일이야 라고 알려주셨어요. 제자들한테 부탁하셨는데 바로 그 부탁은 말이죠. 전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들어봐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삼십사 절 말씀이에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예요. 대림절 세 번째 주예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 우리 친구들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죠?
네.
크리스마스 때 나는 선물 뭐 받을까? 오, 터닝 메카드 새로운 시리즈를 받을까? 선물 기다리는 친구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엄마랑 아빠랑 밖에 나가서 뭐 맛있는 거 먹지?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케이크도 받아서 나 케이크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어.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아는 친구 중에 하나는 크리스마스랑 자기 생일이 똑같아. 생일이랑 예수님 생일이랑 똑같으니까 선물을 한 번밖에 못 받는다고 막 투정을 부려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생각해봐요. 크리스마스의 진짜 주인공은 누구예요?
예수님.
크리스마스의 진짜 주인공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래, 크리스마스의 진짜 주인공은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도 축하를 많이 많이 받으셔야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쵸? 그러면 내 생일도 되고 예수님 생일도 되니까 기쁨이 두 배가 될 거예요. 그러니 투정 부릴 일 없겠죠. 예수님을 더욱더 축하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이제 우리가 선물이나 산타 할아버지나 캐롤이나 아니면 케이크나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우리 친구들 사랑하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누면서 우리가 함께 기다릴 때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너무너무 우리 친구들 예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나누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겠어요?
네.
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사랑 나누면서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겠어요? 네. 아, 우리 그런 친구들만 그 예쁜 모습으로 같이 기도해요. 무릎을 예쁘게 꿇고 두 손은 모으고. 자, 전도사님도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할 거예요. 다 준비됐어요? 그러면 예쁜 두 손 모으고 예쁜 눈도 감아봅시다. 전도사님이 하는 거 기도 따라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오시는 예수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우리를 위해 낮은 곳으로 오시는 예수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